오늘은 문장 성분에서 주어와 함께 가장 중요한 서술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술어는 실제로도 중요한데요. 친구가 땡땡아 너는 까지만 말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우리는 뒤에 이어질 말을 계속 기다릴 겁니다. 계속 말을 안 하면, 그쵸, 친구의 멱살을 잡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서술어의 개념 같이 정리해볼까요? 서술어는 설명하는 기능을 하는 말입니다. 주어의 동작, 상태, 성질 등을 설명하죠. 보통 서술어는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개념은 실제 서술어가 나타나는 형태에 따라 자연스럽게 설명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서술하는 기능을 하는 말은 품사에서도 배웠듯이 동사와 형용사입니다. 여기서 동사와 형용사는 각각 어찌하다와 어떠하다를 설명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격조사를 공부하면서 서술격 조사를 공부했던 기억이 나실 텐데요. 체언에 서술격 조사 이다를 붙이면 역시 서술어가 됩니다. 이 경우는 무엇이다에 해당하죠. 예문으로 살펴볼까요? 자, 이 문장에서 먹었다는 내가 어찌 했는지를 설명합니다. 동사가 서술어가 된 것이죠. 자, 이 문장의 경우 영희가 어떠한지를 설명합니다. 형용사가 서술어로 기능하고 있죠. 자, 마지막 문장에서는 대학생이라는 체언에 서술격 조사 이다가 붙어서 서수, 철수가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체언 더하기 서술격 조사의 형태가 서술어로 나타나는 것이죠. 자, 서술어의 기본적인 개념 이해되셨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